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출발냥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은 일단 합격이고, 이게 제가 알기로는 유명한 길티기어 만든 데서 만든 거 맞나요? 길티기어 만든 데서 만든 거 맞아요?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다행히 방송 제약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가져왔어요. RPG 모드, 싱글 모드, 온라인이 이제 유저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건가 보네요. Tactics 모드 한번 사람들이 추천하니까 제가 한번 보고 갈게요. 넘어가겠다. 오, 야, 뭐 채찍이야, 얘? 오, 좋다. 나 얘는 내가 코스프레 하고 싶을 정도야. 너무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요? 이렇게. 오.
蹂躙しろ。みんな行け。
에이, 죽겠다, 야.
戦い方だ。
어? 샤를로테 많이 추천해준다. 샤를로테 가보자. 아, 샤를로테가 조그만 애예요? 하, 조그만 애들 별로 내 취향 아닌데. 조그만 애들 별로 제 취향 아니에요. 노움 이런 애들. <laughs> 아, 이 샛별님 15개월 구독량이 감사합니다. 제가 실제로 조그매서 별로 조그만 애들 별로 하고 싶지 뭐, 왜 때려! 아, 상대방 공격에 맞춰서. 아. 그만해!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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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この一振りに鋼の決意をこれでとどめであります。
근데
尊き御心のままに。
<laughs> 나도 얘는 못하겠어. 너무 씹덕 같아서. <laughs> 나도 못하려. 남캐도 상관없어요. 남캐도 상관없어. 어차피 다 이쁘고 잘생겼어, 애들 다. 아, 이거 개그캐예요? 한번 보자. 사람은 밥심. 이게 기술 이름이야?
取りまさらばっしょ。
뭔데? 이게 뭐야? 아, 피 채우는 거야? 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초일기당천? 이게 뭔데? 아니, 이게 뭐야! 그 다음에, 엘스 앤 토모징. 엘스 앤 토모징이 누군데?
エルチ
쟤 누군데?
トモちゃん、チャリ
장난하지 마. 빨리 다른 애 추천해. 아, 야, 그래도, 아, 국문 보고 갈까? 어?
夢が広がりんが。
오! 우와! 오, 쩐다. 웃기네. 컨셉 확실하네. 그래도 얘는 안 하겠습니다. 안아줄게. 승유의 레리오트네. 아, 마음만은 역해야? 아, 진심의 보디슬램. 너무 진심이다, 야. 아니, 얼굴 표정 뭐야? 여기에서, 공중에서? 아, 이렇게? 그 다음에 화면 가장자리 공중에서? 근데 얘 진짜 멋있네? 얘 하세요. 얘 너무 멋있다. 얘 너무 멋있네. 얘 되게 괜찮네. 아, 인기 투표 1위캐예요? 그러면은 멋있어. 와, 여캐를 제치고 남캐가 1위를 하다니. 건방진 놈. 뭐야? 아니, 근데 쟤가 얼음에 갇히니까 약간 좀 <laughs> 이러고 갇히는데? 새로 작성하시겠습니까? 서버. 나 떨려!
Here begins Fate's episode.
나 떨려! 나 두근두근한데?
Versus Catalina.
카타리나다, 카타리나. 일본 사람이야, 일본 사람. 훅. 뉴비예요? 둘 다 뉴비예요? 씨발!
Engage!
안 돼, 새봄추! 일어나! 안 돼, 난 공 쓰려고 했거든요!
Battle 2. Engage!
오소이. 안 돼, 새봄추! 그렇지! 다다다다.
<laughs>
まだ勝てないのか。
勝負あったな。私たちの戦いはここまでだ。
다른 캐릭 할까? 안돼. 미친 척하고 파스티바 해볼까? 얘 한번 해봐야겠어. 혹시 알아? 이길 수도 있잖아요.
Zeta versus Vastiva.
제타다, 제타. 일본인이다, 일본인. 42승? <laughs> 잠깐만. 와씨, 뭐야 저 색깔? 걔 고수의 느낌이 나.
Engage.
안돼! 나 막았다! 아니, 나는 막았어! 나는 막았어! 나는 막았거든? 야! 야! 치사하게 하지 마! 야!
ってのも面白そうね。
아, 나 더럽네. 안 돼! 내가 먼저 나려고 했는데! 오케이, 막았다.
マジで
Down.
信じらんない。
쟤 내가 궁 쓸 줄 알고 지금 계속 궁 막으려고 하다가 찾았다, 내 캐릭? 아, 싫어. 아니, 저건 뭐라? 야! 야! 나 지금 리듬 게임 하냐고! 야! 처맞고 싶나, 이게. 부실라고! 적당히 해야죠? 어디요? 죽어라! 와! 이겼다! 이겼다! <laughs> 왜 웃기냐? 아, 절대 재대결 안 해.
오예, 유튜브.
아, 이제 이겼으니까 튀어야지. 저 사람 42승인데 내가 어떻게 이기려고. 아, 다른 캐릭 한번 해볼까요? 다른 캐릭? 아, 웃기네. 아, 웃겨. 안 돼! 새봄추! 안 돼! 안 돼! 어? 이렇게 당하지 마!
Versus Vastiva.
하필? <laughs> 하필? 안 돼! 한 대는 때려야지! 이 사람은 안 되겠다. 이 사람은 안 돼. 이 사람은 안 돼. 진짜 잘해. 진짜 잘해. 거 미안하게 됐수다. 아우, 잡혔다.
Here begins Fate's episode.
이기고 가자.
Zeta versus Vastiva.
아까 그놈 아니야? <gasps> 아닌데? 64승인데 64승? 혹시 알아? 우연히 이기고 갈 수 있을지?
Engage.
야!
Perfect.
내 몸이 자기 시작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
맛있어.